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그곳에서 내 꿈을 만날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하고 싶은 일들 너무도 많지만 오늘도 다시 마음을 다잡고서 계단을 올라 어둠을 지나서 깜깜한 자리에 기대 앉아 끝없이 달려가네. 지치고 힘들어도.
코로나 사태 속 올해도 어김없이 2021학년도 대입 수학능력 시험 날이 밝았습니다. 올해도 역시 한파가 예상되는데요.
다녀오겠습니다.
그동안 꿈꿨던 일들을 하고 멀리 보였던 것들 내게 다가올 거야.
지금부터 나도 할 수가 있어. 그 순간이 내게 펼쳐질 테니까. 하늘 보며 앉아 하하호호 웃고 잔잔한 음악 그리고 행복한 나. 가방을 메고 계단에 올라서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수없이 바라던 일들 하나씩 이뤄가네.
수험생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더욱 힘들었을 이번 연도 지금까지 달려오느라 고생하셨습니다. 100일이라는 짧고도 긴 시간 동안 더욱 화이팅하시고
포기하지 않고 원하던 바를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2021년 한양대학교에서 만나요. 사랑한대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내가 머물던 정든 이 자리를 난 가끔 그리워하겠지만 이렇게 난 떠나네 더 넓은 세상으로.